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여러분 인투셀이 오늘 6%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종가상으로 이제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마감을 한 상황인데, 오늘 삼성에피스홀딩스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호재가 하나 나왔죠. 이 호재로 인해서 인투셀도 다시 한번 부각을 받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상황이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셔야 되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바이오에픽스가 ADC 신약 후보 물질 관련해서 미국에 임상 신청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내년 방광암 ADC 후보 글로벌 1상 진입 목표라고 되어 있고, 인투셀과 중국의 프론트라인 등과 함께 ADC 공동연구 성과를 냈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뭐냐면, 첫 번째로 삼성표 신약이 첫 발을 내디뎠다라는 것과, 두 번째로는 그 첫 발을 내딛는 순간에 인투셀이 굉장히 중요한 기술적 랭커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내용을 좀 보시면, 삼성은 최근에 바이오 위탁 생산 부분과 바이오 시밀러 쪽을 인적 분할을 하면서 삼성 에피스 홀딩스를 상장을 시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뭐냐면, 13년간 바이오 시밀러 사업에 집중해온 삼성 바이오 에피스가 앞으로 ADC 기반 항암제와 유전자 치료제 등 신약 개발에 나설 전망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 삼성바이오에픽스는 그동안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을 앞세워서 ADC 역량 확보에 적극적으로 나섰는데, 23년 12월부터 우리 인투셀과 최대 5종의 ADC 후보 물질 공동연구 계약을 체결을 했고, 이번 삼성의 ADC 신약 후보 물질에 인투셀의 linker가 적용됐을 것이라는 관측이 굉장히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번 인투셀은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첫 번째 ADC 임상에 굉장히 중요한 linker를 적용시켰고, 그로 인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황에서 이제 첫 발을 내디딘 거기 때문에 지금 삼성바이오에픽스에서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 자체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다른 파이프라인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오늘 삼성바이오에픽스와 공동 국제과제를 수행하고 있는 프로티나도 강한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ADC linker를 제공한 인투셀도 강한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시장 자체가 바이오 섹터가 굉장히 강한 장이기도 하고 삼성 에피스홀딩스의 value가 재평가되고 있는 상황에서 당연히 핵심적인 공동 연구를 하고 있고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valuation 재평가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설정만 잘하시고 추가적인 대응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정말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는 이 목표가에 대한 부분과 대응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목표가와 대응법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진짜 광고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정말 도움되는 내용이니까 잠깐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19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참여하고 계신 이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3개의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이 터져 나왔기 때문에 혼자 주식하시면서 힘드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 그리고 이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채널방 참여하셔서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 오늘 날짜를 클릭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장 시작 전에 3개 종목을 채널방에 올려드렸었죠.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아이비전웍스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 7분에 채널방에 올려드렸고, 매도는 25% 이상 구간에서 자율적으로 수익을 챙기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아이비전웍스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린 종목부터 아침에 확인하고 매수하신 분들은 25% 이상 수익률은 다 챙겨가실 수 있었겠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프로티나도 25% 위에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프로티나 오늘 종가는 살짝 밀리긴 했지만 최고가가 28%까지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무난하게 25% 위에서 모두 다 매도가 가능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카티스는 8시 14분에 보내드렸는데 이 종목도 25% 위에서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카티스도 오늘 최고가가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제가 오늘 채널방에 추천드렸던 3개 종목 모두 다 25% 이상 급등이 나왔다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제가 무료로 운영해서 그렇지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인 거잖아요. 오늘 추천드린 종목 여러분들께서 100만원씩만 매수하셨다고 하셔도 하루 만에 80만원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던 거고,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우리 채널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다 아시죠? 어제 추천드린 종목도 그제도 지난주도 추천만 드렸다 하면 매일같이 급등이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 채널방에 참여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꼭 채널방에 입장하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댓글란을 확인해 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달아놨는데 링크 클릭하시고 5초면 입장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입장하실 수 있길 바라고요. 오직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운영하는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조건도 따로 없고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고 있지만 입장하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인투셀은 추가 매수 구간을 처음에 이 구간을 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 돌파 전에 직전 고점 부근, 종가상 직전 고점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뿐만 아니라 어제도 63,400원 라인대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는 시나리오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내일 바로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기준봉을 다시 만든다 라는 시나리오와, 그리고 두 번째는 당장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것보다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박스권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시나리오가 있겠죠. 자, 만약에 첫 번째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일단 추가 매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어차피 신고가의 영역이고 누구나 다 수익 중인 구간이기 때문에 굳이 평단가를 높여가면서 추가 매수를 하실 필요는 없고, 만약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고 이런 식으로 횡보 구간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됐을 때 추가 매수 구간은 여전히 64,400원을 기준으로 하셔라. 자, 왜냐하면 만약에 횡보의 과정을 거쳐나간다고 했을 때 인투셀은 지금 구간 69,400원 라인에서부터 이 63,400원 라인 때까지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때도 그랬죠. 이런 식으로 박스권 하단과 상승부를 정해놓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으로 상승 때 매수하시기보다는 조정이 나올 때 이 박스권 하단부에 가까워질 때 추가 매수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충분히 물량을 늘려서 다시 나올 상승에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대응을 좀 하시면 되고, 목표가는 제가 봤을 때 일단적으로 10만원까지는 보셔도 될 것 같다. 지금 바이오 시장의 분위기가 너무나 좋고 에피스홀딩스의 이번 ADC 신약 후보 임상 신청에 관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 우리 인투셀이 부각이 안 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기대감이 작용될 수 있다는 관점으로 프리미엄을 좀 더 줘서 10만원까지 보셔도 되는데, 혹시라도 그 과정에서 추가적인 뭐 변동사항이 생길 경우에 제가 최대한 빠르게 대응 영상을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조조분들은 제 채널 구독하셨다가 인투셀 관련 영상 올라오면 확인하시고 그렇게 대응하셔서 모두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